더 재밌는 거 아시죠? 원자현의 모닝쇼.
<laughs> 그렇죠. 저는 근데 오늘 첫 방이거든요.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네네. 이분은 자연 씨고요. 원자현의 모닝.
이거 꼭 봐주세요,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제발요.
음. <laughs> 오늘 처음으로 저랑 호흡을 맞추시는데 아, 별다른 뭐 긴장감이라든지 어떻게 뭐 자신 있으신지요?
네. 제가 은지한테 너무 최군님이 너무 잘하신다고 익히 얘기 들었기 때문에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자연이 누나고요. 오늘 또 손바닥티비 하기 전에 또 검색어 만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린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에비앙밥 먹는 여자 원자현이에요.
<laughs> 오늘이 또 씨에프를
<laughs> 뻥이에요. 어제 홈플러스에서 샀어요. 천백 원인가?
야, 이 발언이 이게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되잖아.
제가 언제 또 이렇게 검색어에 올라보겠어요.
이 의상이 죽여주십니다 오늘. 예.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어머, 무방비 상태인데 제 의상을 잡으시다니. 우리 잘 어울려요?
아우, 잘 어울려.
아이, 늙었어, 싫어.
뭐야!
자, 오프닝 리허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모닝쇼 원자현의 모닝쇼 많이 봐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자현입니다. 원자현의 모닝쇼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최군 팬분들 다 저한테로 와주세요.
오, 여신이다, 이쁘다.
오늘 의상 이거예요.
오, 에메랄드.
여러분, 여러분 어때요?
어.
야, 네이버 검색어 일 위 올라가겠네요.
말이나 똑바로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어제 거지 같은 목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화이팅!
어? 이 옷 입고 있으니까 레이싱 모델 같다.
레이싱 모델!
왜 옷이 레이싱 모델 같구만. 오십오만 입고 레이싱 모델이 어때가지고 레이싱 모델이 뭐 어때서.
말도 안 돼! 어떻다는 게 아니라 아니라고.
어, 어.
아니라고. 난 아니라고.
우와, 이쁘다. 이거 아니야? 이엑스알 그거 아니야 이거? 맞네.
맞아요. 한 오 년 전에 헤어진 남자친구가 커플룩을 해줬었는데 남자친구는 어디로 가고 이것만 남았네요.
아니. <laughs> 진짜로? 그걸 이, 그걸 아직, 야, 못 잊네.
갖고 있지.
못 잊어.
여러분 안녕.
자, 이건 이건 녹화니까 이건 녹화니까 이거 상관없으니까 꺼 꺼.
사랑해요. 안녕. 하나 둘 셋.
아, <clears throat>
뿌잉뿌잉. 꼭 봐주세요.
네. 어, 왜 이렇게 섹시해?
뭘 봐?
뭘, 뭘, 왜 그래?
어 뭐야? 아닌데.
지금 카메라 잡히고 있어요.
어, 정말이에요?
방송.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인사. 어 뭐야 깜짝이야.
내가 오늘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나쁜 남자야. <laughs>
야, 뭘 이쁘다고 뭘 난리야. 그냥 그냥 이렇게 생겼지 뭘.
여러분 마이크 차야 되는데 이렇게 민망하게
그럴까? 마이크 차는 게 가장.
안 돼요. 도망갔어요.
누나, 나 궁금한 게 누나 샵 <laughs> 목소리가 아기 같대.
아,
뭐 그 샵 같은 데 가서 하고 오는 거지.
응, 응.
그럼 그 다 돈 아니야?
맞아요. 돈이야.
아니, 프로그램 할 때마다 <laughs> 돈 다 나가겠네?
여러분 제발 많이 좀 봐주세요. <laughs> 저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어요.
음. 자기 목소리 내봐. 힘들게 살고 있어요 해봐.
힘들게 살고 있어요.
그래, 그렇게 해야지. 아, <laughs> 얼마나 좋아. 힘들게 살고 있어. 손바닥 티비 원자현의 모닝쇼 일월 이십칠일 칠일인가요?
이십칠 일.
이십칠일 대본 사전 대본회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원자현의 모닝쇼, 저는 원자현입니다.
추리닝 입으면 안 나오니까. 네.
나, 어, 너무 어두워, 나 화면에. 그래요. 여러분, 나 얼굴 시꺼매. 뽀뽀해달라고요?
아, 이거 <clears throat> 너무 예뻐.
해프, 뭐예요?
완전 너무 예뻐요. 다 사랑한대.
뭐라는 거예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안녕. 모닝쇼, 맨.
KoonTV 어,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덕분에 무사히 한 시간 반짜리 생방송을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금요일, 풍성한 금요일 되시고 주말도 알차게, 재미있게, 신나게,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랄게요.
음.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늘 신사라고 새로 왔다 그러가 많은
아,
고마워요.
분들이 또 참여까지 하셨네요.
원자현 씨 진행 진짜 잘하죠?
예.
고마워요, 여러분.
완전 장난 아니에요.
야, 티비 출연시켜줄게. 카메라, 카메라. 야, 티비 출연시켜줄게. 글 써봐. 저희는 항상 이렇게 스마트하게 글, 글 좀 찍어주세요. 우후. 아, V 한다, V. <laughs> 우리 이렇게 이온 방송. 아, 이런 거 좋잖아요.
와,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예. 음.
오늘 월요일 아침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